오, 나 왜 이래? 아, 나 왜 이래? 아, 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뭐야? 아니, 마우스 배터리 나갔나봐. 아니, 빨간불 뜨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개억까네? 아, 아니, 근데 원래 무선 마우스 배터리 다 달면은 그 빨간불 뜨잖아요. 아, 그런 거 안 떴는데? 아, 뭐 하세요? 아, 너무 아파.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좀 꺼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뭔데?
제압되었습니다.
하! 야, 너무 맛있다, 얘들아. 좋았다, 제라스야. 나를 도와주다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야, 사이오나, 뭐 어디 가는 거야, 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미안. 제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내가 또 빼는 게 늦었다고? 어, 근데 괜찮아. 대각선에서 이보다 더한 이득을 봤죠? 이보다 좋을 수 없다. 아, 오늘 집중을 너무 못하는데? 바론, 바론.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네, 일로 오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시만요. 아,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얘는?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어, 이러면 몰라.
그렇지, 보여주는구나 얘들아. 내가 풀로 그웬 잡아서 카이식스 체력을 온전시켜줬잖아. 어? 들어왔는데?
전설의
아, 나 밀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여기 꼈어. <laughs> 아이씨, 벽낀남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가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맨날 죽고 시작하는 거 개오바네? 분명 안전한 위치였는데. 아, 판은 난 그냥 무덤고 싸게다. 이거 이거 사이온 생겼는데? 오, 가위질. 얘들아, 근데 내가 이번 판 솔직히 못하고 있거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애니비아보단 낫잖아. 어? 카이사 발사했구나. 참기 힘들긴 해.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걸 던져! <laughs> 아, 바로 나가잖음! 네? 근데 각은 나쁘지 않아. 내가 무덤고 싸게 했어. 아, 이 벽 진짜 미치겠네. 넘을 수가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럴 때 챔프의 한계를 느낍니다. 근데 나한테 bottom 가라고 시켜놓고 지들끼리 싸우는 거 뭐야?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되는 건데? 도망가! <laughs> 제라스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카이산 이거 또 어떻게 막은 거야? 근데 뭐 나쁘지 않아. 이기기만 하면 게임 길어지는 거? 어, 컨텐츠 더 나와서 좋아? 아, 궁 꽂을 걸 그랬나? 뭐냐 이거? 와, 피 차는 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 Double kill. 적 triple kill. 마무리.
이걸 줘!
소환사 한 명이 게임.
근데 너 죽었잖아. 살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저게 사네?
제압되었습니다.
야, 빼야지. 사, 카서스야, 카서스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야, 어떻게 그 와중에 칼부를 먹고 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진짜 대단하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아, 깔끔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각선이야. 그동안 bottom이 죽었지만 괜찮아. <laughs> 어디가? <laughs> 아니, 천상강림도 날리고 이게 뭐람? 이거 다 잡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여! 아니, 저항이 왜 이렇게 거센 거야? 어, 진, 아니, 뭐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반데? 이거 미드 누가 막을 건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그러지 말아다오! 그러지 말아다오!
적을 처치.
아, 나 불타! 으악! 아, 알았는데! 공원쪽 뒤에 숨었는데!
Double kill.
이런 예엠병. 뭐냐, 아우솔은? 목숨을 버렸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슛! 격추! 네, 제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맛있어라. 왜 목숨을 버리러 오니? 잠깐만, 이거 루브라. 루브라 없어졌다.
top에 갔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laughs> 진짜가 top에 오는 사람 다 죽여버리는데?
더블 킬.
저기 완전 그거야. 개구 횟집 오픈. 와, 근데 진짜 횟집 오픈 이거 약간 틀용어인데? 여기 순진한 우솔이 안 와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백은! 미니언 한 웨이브 먹었으면 <laughs> 다 먹었잖아. 그래, 근데 진작 이랬으면 좋았잖아.
소환사
아펠리오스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얘들아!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이걸? 아펠이 심신이 많이 지쳤나봐. <laughs> 꺼져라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된다고. 카운터라고. 건방져?
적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예. 파양산! 네.
학살 중
뭘 할 수 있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이거 <laughs> 이 판은 왜 이렇게 쉽게 끝난 건데?
소환사
트리스타나가 예전 같지 않다. 확실히. 이길 것 같아, 니가? 앞점프를 박으면? 아주 시대착오적 발상을 하고 계세요. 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그냥 빼는 게 존나 이로울 것 같은데? 어, 왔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잘 날렸는데.
적 더블 킬.
아, 더 하지 말지. 나 궁 없는데? 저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이거 봐!
더블 킬.
아, 이거 하지 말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게 걸려?
적을 처치. 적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니, 사미라가 들어갔는데 없어졌는데요?
처치했습니다.
<laughs> 예? 아니, 이거 카이사 잡는 건데 누가 쳐냈냐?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제드가 호구가 되긴 했나보다. 진짜 하나도 안 어렵네. 여태까지 라인전이. 그냥 개발리고 있어요, 씨에스를. 말자한테. 이것도 뭐 어떻게든 뭐라도 해보려고 한 건데 그냥 아무것도 안 됐죠? 뭐 할 수 있는데! 어쩔 수 있는데! 따! 살았어 임마! Oh my god! 도망쳐! 아, 죽을 뻔했네. 하지만 극복했죠? 아, 좋았다. 그동안 bottom은 고통이겠지만 어쩌겠어. 얘들아, 가는 중이긴 해.
적을 처치.
파양산! 아, 뭐야! 아, 바루스 노릴라 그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 너무 아쉬운데요? 아, 뭐 그래도 문제없이 다 잡았으니까 상관은 없다만. 어, 텔 타긴 했는데 이게 더 안 될까? 제약이 없었나? 아, 이거 미드 미는 건데 이즈리얼 왜 따라왔어? 아, 판단 너무 구린데? 친절하니까 시켜줬어.
포탑을 파괴.
뭐하세요?
적을
어, 근데 별로 안 좋긴 해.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긴 해. 아, 나 잘못 탔어. 아, 근데 이럴 것 같긴 했어. 안 좋긴 했는데 내가 말했잖아.
마무
나서스 bottom이라 사 대 오라 그냥 안 들어가도 되는데. 아, 이건 크다. 야, 피들 피들 이거 너무 노출됐는데? 어차피 자크는 때려도 안 죽어 얘들아. 아니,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우리 팀 살려볼게. 이걸 또 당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아까 그 미드에서만 안 던졌어도 이렇게까지 안 빡세지는 건데. 어이, 미친 것. 말자 살아서 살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극악으로 들어오네 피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이즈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제야.
사이즈
하지만 말자가 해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뛰어봐. 자크잖아. 아이고. 침묵이야. 아, 왜 이렇게 센 거야 얘는. 미치겠네 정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나서스 왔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다행이다. 야, 죽여! 쓰레쉬까지 죽여야 돼! 와, 아니! <laughs> 이걸 입체기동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여! 아우, 씨! 바루스 없어졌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미드 갈게, 얘들아. 너희 알아서 해. 피들이랑 쓰레쉬잖아. 아... 어, 판단이 빨랐다.